이기적이고 불친절한 세상에서 살아남는 법 삼 가지 필수 자세. 현명하고 유능한 인간이 되기 위한 세 가지 기본 자세를 소개할게요. 첫째, 불친절한 상대를 만났을 때는 그들이 심리적인 압박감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보세요. 그들도 힘든 상황에 처해 있을 수 있으니까요. 둘째, 이기적인 사람을 대할 때는 그들이 겁을 먹고 있어서 여유가 없다는 점을 이해해보세요. 그들은 관대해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닐지도 모릅니다. 셋째, 자부심이 강한 상대는 사실 당신의 주목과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 그들도 누군가의 지지를 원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면 그들을 더 잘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될 거예요. 이 콘텐츠는 스마트 스토어 막내이모네에서 제공했습니다. 더 많은 정보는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